때는 1950년. 좀비 아포칼립스가 도래했지만 세상은 여전히 평화롭습니다. 좀비를 짐꾼으로 활용하기도 하고
Pick up the box. Don't drop.
신문 배달까지 도맡고
Nicely done, Tammy.
음식을 서빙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좀비들이 차고 있는 목걸이 때문이었습니다. 좀컨이라 불리는 회사에서 좀비를 순하게 만들어주는 목걸이를 발명한 것이죠.
With the collar in place, a red light comes on, making the zombie as gentle as a household pet.
본래 아포칼립스가 터지면 인간들을 공격해야 되지만 오히려 환영의 손짓을 하고 있습니다. 주인공 티미의 집이 좀비를 마지막으로 데려오면서 모든 마을 사람들이 좀비 집사를 가지게 됐습니다. 물론 티미의 아버지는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했죠.
We can't afford a zombie. Come on, Helen. The other kids hate him. You said so yourself.
티미는 매번 학교에서 놀림을 받는 존재입니다. 공개적으로 망신을 당하는 것은 일상이었고
Timmy Robinson has a question.
Timmy, go on. Ask a good question.
악동 형제에게 폭행을 당하기도 합니다.
Trying to make ZomCon look stupid?
That wouldn't be heard.
What did you say?
Nothing.
Okay.
캐치볼을 함께 할 수 있는 유일한 친구는 벽이었죠. 그런 티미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준 것은 집사 좀비였습니다. 물론 시작은 좋지 않았죠. 그러던 중 이들의 관계를 바꿔놓는 사건이 생기게 됩니다. 악동 형제가 또 티미를 괴롭히게 되는데 집사 좀비가 나타나서 티미를 구해준 것이죠. 티미는 그에게 마음을 열어줬고
You want to play?
이름까지 지어줍니다.
How about Fido?
티미와 파이도는 함께 교감을 나누고 우정을 쌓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목걸이 덕분이었습니다. 목걸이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한다면 티미가 물리는 것은 시간 문제였죠. 결국 파이도는 본능을 억누르고 있는 정도였습니다. 사건은 그렇게 벌어집니다. 파이도가 핸더슨 할머니에게 공격을 받게 되는데 목걸이가 잠시 고장나면서 핸더슨을 물어버린 것이죠.
Stupid collar.
집사 좀비가 사람을 공격하게 되면 야생지역으로 추방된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Dad's gonna kill me.
하나밖에 없는 친구를 잃고 싶지 않았던 티미는 사건을 은폐하려고 하죠. 파이도를 씻기고 따뜻한 말도 건네줍니다.
You're not so bad, are you, boy?
Too bad you had to go and eat Mrs. Henderson.
그러면서 이들은 진정한 친구로 거듭나죠. 마을 뒷산으로 함께 놀러가면서 깊은 추억도 쌓습니다.
You'll never split us up, Fido. Ever.
파이도 역시 티미를 진정한 친구로 받아들였죠. 그것은 바로 이 사건에서 드러납니다. 말썽꾸러기 형제들이 또 나대기 시작했는데
I'm gonna shoot him dead just before he gets to you.
불의의 사고로 한 명이 사망하게 되고 목걸이가 고장나면서 파이도는 본능에 따라 남은 한 명도 죽여버립니다. 나무에 묶여있던 티미는 죽음을 준비하지만
Please don't eat me, Fido.
그를 진정한 친구로 인식하고 있던 파이도는 오히려 밧줄을 풀어줍니다.
You're right, boy. It's not gonna work.
이렇게 이들의 사이는 더욱 끈끈해지죠. 하지만 마을에서는 핸더슨의 실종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수사망은 좁혀지고 있었고 현장에서 티미의 야구공이 발견되기도 하죠. 영원할 것만 같았던 티미와 파이도의 우정. 과연 그들은 어떤 방법으로 이 난관을 헤쳐나갈까요? 그리고 티미와 파이도의 우정은 지켜질 수 있을까요?
<laughs> Did you like swimming? <laughs> You know, I didn't even know you could swim. If a person dies and becomes a zombie, then they're not really dead.
No, not really.
God loves zombies too? Even when they kill?
Well, I think zombies kill because it's their nature.
So then it's not their fault. So zombies are sinners?
<laughs> I suppose we're all sinners, honey.
오늘은 미노타우로스님과 함께 좀비를 소재로 콜라보를 해봤습니다. 지금 민호님 채널에 가시면 제작비 6만원으로 무려 10억을 벌어들인 전설의 좀비 영화 콜린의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민호님의 영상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바였습니다.